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신명기 삼십일 장 십사 절로 이십구 절 예견된 불신앙. 하나님은 모세와 여호수아를 불러 이스라엘의 불신과 배신을 예언하시며 그들의 불순종에 대한 증거가 될 노래를 가르치고 율법책을 증거로 보관하라 명령하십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일 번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회막으로 부르신 의미는 무엇입니까? 신명기 삼십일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하나님께서 모세와 더불어 여호수아를 회막으로 부르신 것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불순종할 것도 우상 숭배할 것도 아셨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이어 여호수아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언약이 중단 없이 이어져 가게 하실 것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을 때 홀로 그 언약을 이루실 것을 보여주시듯 모세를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부르셔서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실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시듯 하나님의 약속은 중단 없이 이어져 갑니다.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를 세우시듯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도 그 일을 이루어 가시지만 사람을 넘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일들을 만날 때 혹 그 일들에 대하여 부정적이거나 낙심하거나 두려움을 가질 이유가 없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섭리대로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증거의 노래를 지어 부르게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신명기 삼십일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 하나님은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백성이 하나님을 배신하여 고통 속에서 빠질 때에 부를 노래까지도 미리 가르쳐 주셨습니다. 고통 가운데 백성이 노래를 부르면서 자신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요구를 성취하지 못한 실패를 증거하고 그 죄책을 고백하기 위해서입니다. 조금만 배부르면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는 경향을 지니고 있는 백성을 향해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구약 백성만이 아니라 신약 백성인 우리에게도 죄된 자리에서 빨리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대책을 마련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에 마련해 주신 하나님의 대책이 무엇인지 민감히 깨닫고 돌이킬 것이 있으면 과감히 돌이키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삼 번 율법을 기록하여 보관하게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신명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구 절. 하나님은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노래에 이어 율법을 다 기록하여 보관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말씀을 기록하여 보관하게 하신 이유는 정기적으로 그 말씀을 읽어 자기가 죽은 후에도 그들이 말씀을 떠나지 않도록 경고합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실패하더라도 언제든지 말씀을 다시 읽고 회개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모세가 죽기 전 다음 세대에게 거룩한 유산을 남긴 것입니다. 오늘 나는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전해 주시겠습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을 수 있는 영적 유산을 물려줄 수 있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하나님의 일이 사람을 통해 이루어지며 사람을 넘어 이루어짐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 마련해 주신 하나님의 대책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 하루 가운데에도 다음 세대에게 영적 유산을 물려주기를 소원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복된 줄 되세요.